안녕하세요, 땡무아빠입니다. 오늘은 저금하기하고 이렇게 볼 빼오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땡무야, 자, 아빠랑 저금하기 한번 해보자. 저금통, 동전. 자, 옳지. 하나 더. 옳지.
이거 저금하세요.
잘했어요. 옳지. 옳지. 잘했어. 시원스럽게 한번 넣어봐. 이번에는 시원스럽게 넣으라니까 시원스럽게 똥을 싸네. <laughs> 야, 땡무야, 자, 돈을 시원스럽게 넣으라고. 자, 한 번에. 그렇지. 아, 저금하기는 끝. 이번에는 볼 빼오기를 하는데, 아빠가 이 볼에다가 음, 땡무가 좋아하는 여러 가지를 넣어줄게.
자, 보면 해시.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아빠가 넣어줄게. 그 다음에 잣. 잣도 넣고, 그 다음에 이런 팝콘도 넣고, 그 다음에 호박씨도 있네. 호박씨도 넣고, 자, 뚜껑 닫고.
자, 아빠 주세요. 아빠가 확인해 줄게. 야, 해바라기씨네. 응. 또, 아, 또 뽑아봐. 이제 뭐가 나올까? 어, 나왔네. 그리고 아빠가 열어줄게. 음, 자, 오, 호박씨네. 호박씨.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요? 아, 잣이다. 마지막 하나 남았네.
파란색 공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오, 팝콘이네. 아, 맛있다. 어, 이제 없어, 땡무야. 땡무야. 땡무도 안녕 인사해. 옳지.